오늘은 어, 시골집에 흔한 훈련 일도 안 된 어, 댕댕이와 산책 런닝을 좀 실시해 보려고 지금 시골집 와가지고 한번 훈련이 안 된 뭉뭉이하고 즐겁게 산책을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댕댕아, 오늘 산책 잘 할 수 있지? 어? 오늘 산책 가보자. 어우, 천천히. 아, 어, 영역 표시를. 가자! 가자, 가자, 가자! 빨리! 어, 빨리, 빨리! 뛰어, 뛰어, 뛰어. 그냥, 그냥 갑시다. 이 선수. 뭐야. 어. 아. 이거. 동네 한 바퀴. 어. 분위기 좋은데? 어. 아이고. 작은, 작은 댕댕이 힘이 세네. 아, 댕댕이는 지금 영역 표시를 뛰자, 런닝, 런닝, 런닝. 어, 런닝, 쭉, 쭉 쉬지 말고, 쉬지 말고, 쉬지 말고. 오, 일로 와, 그냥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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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일로. 어, 야, 아니, 그냥 어떻게 가려고. 아니, 그냥, 그냥 이쪽으로 뛰자. 멍멍이 없는 데 일로 와. 멍멍이 없는 데로. 멍멍이 없는 데로. 아, 동네 멍멍이 기다리. 어? 질투하는 거야, 질투. 어? 이리 와. 어디로 그쪽으로 자꾸 가냐? 어? 어, 자꾸 이러면은 다음에 런닝 없어. 런닝. 그냥 한 바퀴 동네 한 바퀴 돌자. 이 자식이. 다리 뒷다리 들고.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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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그냥 가자. 뭐 어디 받은 자리라도. 아, 아, 여기는 문경 경탄 쪽 국군 체육부대가 있는 지역이거든요. 아유, 이 자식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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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갑시다, 그만. 아, 진짜. 이거, 어, 자꾸. 어, 그냥, 그냥. 다른 집 멍멍이랑, 그냥, 어, 그냥, 그냥, 그냥 날려. 그래. 이제 좀 철이 드는군. 어, 그냥, 어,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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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아유, 이 자식, 이거. 시골에 있는 댕댕이라서 이게 교육도 안 돼 있고, 또 이렇게 가끔씩 누가 산책시켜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때마다, 아, 산책하기가 힘듭니다. 이렇게.
지금 아침 해가 이렇게 뜨고 있는데, 아, 댕댕이, 음, 아, 그냥 좀 달리면 안 될까? 그래. 어, 어, 아니, 받침, 어, 눈 좀 봤으면. 아, 그냥, 그냥 갑시다. 아, 그냥, 그냥, 그냥 달려! 달려, 달려, 달려! 달려! 달려. 뭐 나오는 것도 없는데. 달려, 그냥! 그냥 달려주세요. 쬐끈한 게 힘이 세네. 가자. 아이고. 그냥 갑시다. 아, 네. 그냥 나오는 것도 없는데. 아, 날씨는. 이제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해졌는데 런닝하기에는 참 좋은 날씨가 되었는데, 어, 그냥 갑시다. 음, 나오는 것도 없어. 그래. 어디로? 아, 다리 꼬인다. 그래. 아, 이쪽으로 가볼까? 그쪽이 안 되는. 어, 어, 이제 스프린트가 되었어. 그래, 엄마의 스프린트가. 어, 어, 그쪽 아니야? 어. 아, 아. 시골 댕댕이는 다 깨우고 있네.
아마도 도시에서 이렇게 했으면은 많이 혼났을 텐데, 이 노상방뇨를 이 자식이 이렇게 영역 표시를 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. 빨리 빨리, 아 그냥 와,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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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 그냥 다른 다른 집 멍멍이 깨우지 말고 어디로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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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어허, 됐어, 빨리 빨리 빨리. 오, 맛을 볼라 그러냐. 아, 빨리 그냥 갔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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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런닝 런닝. 그래. 아, 아이고, 이 자식 다리만 얼마나 드는지. 아, 집에 가서 밥 먹자. 어? 고기 줄게, 고기 고기. 댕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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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댕댕 댕댕. 아니, 뭔가 하려고? 나오는 것도 없구만. 아, 댕댕 그냥 뭐 어디 그냥 가자 가자 가자. 고고 고고고고. 알았어. 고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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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고 고고 고. 하나 둘 하나 둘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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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하나 둘 하나 둘. 어, 여기는 양이들이 있다. 그냥 가자. 양이들이 있다. 양이들 양이들이. 빨리 와. 그냥 갑시다. 양이들이 세 마리가 있네. 빨리 와. 어, 그냥 갑시다. 아, 이 자식이.
어, 이제 어디로 갈지 알지? 그냥 고! 그리고 이렇게 패스! 아, 얘는 다리만 그냥 네, 뭔가 나와? 오, 그렇구만. 가자. 댕댕 댕댕무신 질주 질주. 마지막 스프린트는 질주로 마무리. 아, 다 간다. 다 간다. 집에 다 간다. 질주! 마지막 질주, 전력 질주! 그래! 그래, 그래. 그래. 아, 아, 질주로 역시 런, 런닝 마무리는 질주야. 됐다. 오. 아, 수고하셨어. 바이바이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<laughs>